간다. 5관 본문 내용이에요.
예.
Tears of joy. 괄호. Tears가 주어, 동사가 are 와야 되겠죠. Are rolling 어떤 모양이야? Be ing. 우리는 이거를 뭐라고 부른다? 진행. 뭐뭐 하고 있는 중이다. Roll down. 굴러 내려오는 거. 그래서 지금 어떤 내용이냐면 기쁨의 눈물이 흘러내리고 있다. 어디? 내 cheeks. 어디야? 뺨에. I'm so happy and thrilled. 무슨 말이에요? 나는 너무 행복하고 thrill, 스릴 있네. 우리나라 말로는 스릴이라고 말하지만 영어로는 thrill입니다. 발음해보세요. Thrill, 번데기 발음이죠. 스릴 있는, 우리가 이걸 어떻게 말해? 전율을 느끼는 이런 말이지.
황홀.
전율을 느끼는.
약간 짜릿한 그런 거 아니에요?
황홀.
소름이 돋는 뭐 그런 느낌 있잖아요. If I were a bird, 별표. I would fly. 자, 딱 봐도 어떤 느낌이야? 과거형에다가 우쿠슈마 왔으니까 우리가 이거 뭐라고 말하더라? 가정법 과거일까?
정법.
가정법 과거 완료일까?
과거.
가정법 과거이죠. 모든 것을 과거 시제에 맞춰야 돼. 그러나 과거 이야기 아니에요. 쓰세요. 밑에다가 현재, 사실, 반대. 가정법 과거라고 이름하지만 그 상황은 현재에 관한 이야기 하는 거예요. 현재 일어날 수 없는 일에 관한 것. 됐죠? 자, 가정법 과거 공식이 있습니다. If 주어 모든 것을 과거에 맞춰라. 과거 동사. 일반 동사면 과거 동사 쓰고 비동사면 뭐 쓰기로 했지? Were 쓰기로 했습니다. 나머지 거 쓰고요. 그 다음에 주절을 주어를 쓰고 여기 뭐 쓴다? 우, 쿠, 슈, 마 다음에 동사 원형. Blah blah blah. 아니 도대체 우쿠슈마가 뭔데? 말해보자. Would,
Would, could, should, might.
could, should, might.
마이트가
Might.
됐죠? 자, 이런 모양, 조동사의 과거형 모양이에요. 쓰고 난 다음에 뒤에는 뭐? 동사 원형 써야 돼. 아니 선생님 전부 다 과거 동사 과거에 맞추라면서. 그래서 여기 조동사 과거 썼잖아. 조동사 뒤에는 무조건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동사 원형을 쓴 거예요. 됐죠? 이거는 가정법 과거인데 나온 김에 그러면 가정법 과거 완료 한번 써보고 가자. 다 썼어? 가도 돼요. 여기 밑에다 써볼게요. 가정법 과거 완료.
뭔데 이거는? 이거는 과거 사실 반대. 과거에 있었던 일에 관한 이야기할 때 가정법 과거 완료 씁니다. 과거 사실 반대. 자, 공식 if 주어 모든 것을 과거 완료에 맞춰야 돼. 뭐에 맞춰? 과거 완료. 과거 완료 꼬라지는 had pp입니다. Blah blah 쓰고요. 주절에 주어를 쓰고요. 또 갑니다. 우, 쿠, 슈, 마 쓰고 이제 동사 원형 써야 되니까 동사 원형 그냥 쓰면 안 돼. 우리 지금 뭐 쓰고 있어? 과거 완료, 완료 시제 쓰잖아. 그래서 have pp형의 모양으로 써야 됩니다. 우쿠, 슈마. 마찬가지로 would, could, should, might. 과거 사실 반대. 과거에 절대로 일어날 수 없었던 일에 관한 거. 가정법은 뭐라고 이야기를 했어?
거짓말.
그렇지. 뭐라고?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이야. 됐죠? 아주 강렬한 유튜브 영상 봤죠?
네.
그래. 머릿속에 꼭꼭 집어넣어라. 안 일어났다. 일어나지 않았다. 그 얘기예요. 그럼 만약에 일어날 수 있는 일을 우리가 뭐로 써요? 조건 쓰면 돼요. 조건. 조건. 갈게요. 자, 그래서 내가 만약에 새라면 내가 새 되나? 안 되잖아. I would fly. 내가 날아갈 수 있을 텐데. 날아가나?
저 말 왜 했노?
못 날아가잖아. I look around. 내가 주위를 둘러본다. 됐죠?
빨리 따라가는
자, 이거는 이제 이 사람이 지금 첫 번째 장면이 기쁨에 눈물을 흘리고 너무 행복하고 내가 만약 새라면 날아갈 수 있을 텐데 그 자기 감정을 표현하고 너무 기뻐서 이런 표현을 한 거예요. 내가 주위를 둘러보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고? The other members. The가 붙었죠. 왜 the를 붙였냐면은 내 빼고 다른 사람들 다 얘기하니까 the를 붙여놓은 거야. The other members in my orchestra. 갈로 하고요. members가 주어가 붙었으니까 복수니까 are 쓴 거예요. 자, are하고 hugging ing 또 나왔다. 뭔데요? be에다가 ing 붙여서 뭐로 쓴다고? 진행형으로 씁니다. 꼼꼼하게 필기 잘 하셔야 돼요. 자, 서로서로 안아주고 있었다. 난 주위를 이렇게 둘러보고 있었는데 사람들이 서로서로 안아주고 있었다. 안 써?
뭐 하는 거야?
지금 멍 때릴 때야 지금. 어? 얘기했지? 선생님이 하시는 농담까지도 받아 써야 된다고. 그런 습관이 있어야 돼. 대학교 가서도 그래야 돼. 어? 교수님이 누구한테 점수 주겠어?
예.
어? 자기 사상, 자기가 한 말을 제일 잘 쓴 애한테 주는 거야.
사상 강제주의.
대학교에서는 객관식 없어요. 다 서술형이에요. 알겠죠?
아는 대로 서술하시오.
어?
예.
아는 대로 쓰면 안 돼요.
앉는데
교수님이 했는 말 써야 되는 거예요. 어?
교수님이 말한 대로 서술하시오.
알겠죠?
교수님의 사상을 서술하시오.
그러니까 그 잠깐이라도 했는 농담이라도 써놔야 돼.
교수님은 우파.
왜 농담한 이유가 다 있어. 알겠지? 그러니까 하나라도 놓치지 말고 해야 돼.
정치외교학과는 교수님이 외주에서 수업하시나?
자, 간다.
Our concert, 우리의 콘서트는 has finished. Just 동그라미하고 자, has finished 모양도 봐야 되죠. 무슨 모양이에요? 1번 진행, 수동, 완료 뭐예요? 아니, 다 가르쳐주고 물어보는데 have pp.
수동.
어허, 저 어린이께서 왜 저러시나 또. 완료이잖아요. 완료 꼬라지가 뭔데? have pp 모양이죠.
아,
그리고 이 완료는 용법이 몇 개 있어?
지금 선택지는 능동이랑 수동이죠.
갑니다. 완료, 경험, 계속, 결과. 언제까지 헤매고 있을 거야? 이거 머릿속에 지금 내가 영어 문법책 한 권 들어가 있으면 그거 내가 시시때때로 필요할 때 꺼내서 써야 돼. 영어는 야, 공식 몇 개 되지도 않잖아. 수학에 비하면 진짜 꿀이다 꿀.
어, 이게 어디?
어? 외워라. 아, 수학은 외우기도 하고 적용도 하고 머리도 써야 되고 하잖아. 수학이면 진짜 꿀이다 꿀. 외워라. 간다.
수학은 머리가 되게 잘 돌아가는데.
Just는 이때 그럼 뭐야?
난 좋아하는데.
나도 수학
Already, just, yet 이런 것들은 뭘 대표하는 거예요? 완료로 나타내는 말인 거죠. 지금 막 뭐뭐 했다. 지금 막 뭐뭐 했다. 우리 콘서트가 막 has finished. 어떻게 됐다고? 끝났다. And everyone is, every 단수이죠. 그래서 is 받았습니다. 모든 사람이라고 해서 복수인데 하면 안 돼요. 필기 또 안 한다. 정신 안 차릴래. 볼펜 꺼내. 연필 찍찍 하지 말고 예쁜 볼펜으로 써. 원영아, 볼펜 없어?
네,
당당하네.
없어요.
아니, 색깔 볼.
없는 걸 어떻게?
아니, 내가 저번에 뭐지? 그것도 줬잖아.
볼펜은 하나.
어? 먹고 그것도 주고 했잖아. 아, 진짜. 형광펜도 막 줬는데 이게 필름 이렇게 큰데 볼펜이 없는 게 말이 돼 지금? 뭐.
볼펜이 있는데 안 나오는 볼펜이에요. 쉼이 없거나.
그럼 바꿔.
아이, 저 부잣집 도련님께서 또 진짜 딴 거에만 먹는 게 뭐 자꾸 투자하지 말고 니 학용품도 좀 어?
먹는 거에 투자한 적 없어요. 저 투자 안 해요.
자, 간다. Everyone is standing.
나 삼성에 투자해.
또 is standing. 나 뭐 물어보겠어? 비동사 ing다. 아이고, 지겹게도 물어본다. 빨리 말해라. 뭐예요? 진행형이죠. 근데 또 이렇게 했잖아. 그래놓고 진행형 만들려 그러면 비동사 또 빼고 또 얘기한다. 나 진짜. 됐죠? Everyone is standing and giving us. And giving은 뭐에 연결됐어? Is가 앞에 있었던 거죠. 없이 지금 giving 온 거예요. 우리에게 a big hand, 큰 손을 준다 말이 돼?
큰 박수.
큰 손을 왜 주겠어? 이게 뭐예요? 박수 얘기야. 박수.
박수를 준다. 그래서 어떤 형태야? 간, 에게, 뭐야? 직, 목, 을, I, O, D, O. 뒤에는 뭐야? 몇 형식이에요? 4형식의 문장입니다. 됐죠? 자, 어떤 상황인지 알겠지? 노래가 막 콘서트가 막 마쳤고 사람들이 박수를 막 치고 전율을 느끼고 있고 막 그런 거야.
네.
아주 행복한 시간인 것 같네. 만약에 그 오케스트라 멤버 중에 한 명이었다면. None of us 밑줄 치고요. 별표. 자, 이거는 무슨 말이에요? none은 영어의 부정을 만드는 방법은 두 가지. 1 번 동사를 부정하기, 2번 명사를 부정하기.
아무것도 없다.
지금 여기는 그 중에서 뭐예요? 1번 동사 부정, 2번 명사 부정. 부정을 만드는 방법이에요. 지금은 여기 명사 부정이 되어 있어요.
명사부정이요.
우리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뭐뭐하지 않았다. 우리들 중 그 어느 누구도 뭐뭐하지 않다. 이런 말이에요. Ever expected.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That 이하를. This day 이날이 would come 오리라고, 이날이 오리라고 우리가 기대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 말인 거예요.
이날이 오리라.
됐어요? 자, 그러면 이 that은 1번 that절의 that이다. 2번 관계대명사다. 3번 요즘 또 자주 등장하는 게 동격이기 때문에 동격까지 갈게요. 그럼 몇 번입니까? 이 that은 2번이라고?
2번.
관계대명사 앞을 봐 선행사, 뒤를 봐 불완전. 어디 봐서 선행사가 있어요 지금?
선행사가 아, 이거 what이 아니구나.
1번.
주어 동사 다음에 붙었는 that절이죠. 자, 이 that절은 주목보 자리에 갈 수 있죠. 얘는 그 중에 누군데요? 목적어 자리에 온 거지요.
네.
생략 가능합니다. 됐죠? 그까지 알아놓기. It has been a long journey. Journey 여정이라는 말이고 has been 밑줄 치고 has been 무슨 모양이에요? Has been 복잡해서 옆에서요. 이게 뭐예요? 무슨 모양이에요?
완료.
완료의 모양이잖아요. 됐어요?
네.
뭐뭐에 있었다 라거나 아니면 가본 적이 있다 뭐 이런 형태로도 쓰지만 지금 여기는 긴 여정이었었다 이 말인 거야. 그때부터 지금까지, 옛날부터 지금까지. 그래서 완료를 쓰는 거잖아.
네.
갑니다. 본문 2 워크북 다 완성해 놓으시고 본문 2 갑니다.
예야.
본문 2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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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우쪽이네.
자, 여기 있습니다. My name is Andra. 입니다. Andra. And I'm a violinist. 누구래요? 바이올린 연주자입니다. In 여기에 Recycled Orchestra. R-E 대문자 나왔기 때문에 지금 여기는 그냥 이름입니다. 고유 명사. 그 내가 속한 오케스트라 이름이 Recycled Orchestra라는 오케스트라에서 내가 바이올리니스트 하고 있다는 거야. 됐죠? Why is it called? 왜 의문사가 나갔고 뒤가 동사 주어로 시작하고 의문문 어순 맞아요. Is it called? 자, be PP입니다. 1번 진행, 2번 완료, 3번, 2번 수동, 3번 완료. 뭐예요? 우리는 이거 우리 한꺼번에 다 알아야 돼. 뭐나 하나 안 돼. 진행은 뭐라고 아까? Be ing였고 2번 수동은 뭐라고? Be PP였고 3번 완료는 뭐라고? Have PP였고 이거를 다 알아야지 써먹을 수 있어. 그럼 얘는 be PP니까 이 누구예요? 수동의 모양이죠. 왜 그것은 불리울까요? 뭐라고? The Recycled Orchestra라고 불리울까요? Recycled Orchestra라고 왜 불리울까요? It's because 그것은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Because 다음에는 뭐가 올까요? 그러면 어떤 거에 이유가 되는 거, 원인이 되는 거, 이유가 되는 거 그게 오겠죠. Because 다음에는 주어 동사가 와야 돼. 의외로 because 다음에 주어 동사 오고 because of 다음에는 명사가 오기 때문에 얘는 전치사라서. 근데 지금 시험 문제 종종 자주 나옵니다. 야, because 쓸래? because of 쓸래? 꽤 자주 물어요. 생각보다. Our musical instruments, R 붙었죠. 우리의 악기들이 be made of. 아까 우리 그거 숙어 외우는데 나온다. Be made of. 40 오늘 44. 뒤에 가면 나와. 알겠지? 뭐뭐로 무슨 말이에요? 구성되다. 뭐뭐로 구성되다. 뭐뭐로 만들어지다. Object. 어떤 물건들로 만들어지는데요. 그게 뭐라고요? From a landfill. Landfill로부터 왔는 거. Landfill은 뭔데? 이거 좀 무섭지 않나? 땅 가득 채운 뭐 그런 건데 땅을 쓰레기로 가득 채운다는 거야. 어우, 무섭지. 매립지. 쓰레기 매립지 얘기하는 거야.
네.
지구가 말한다면 얼마나 뭘 하겠노? 어? 자기한테 자꾸 쓰레기 주고 하니까 얼마나 뭘 하겠어.
지구는 망하지 않아요. 인류가 망하는 거지.
지구가 말을 한다면, 말을 한다면
약간 말
별말 안 할 것 같은데.
별말 안 할 것 같아.
지들이 알아서 죽겠다는데.
아휴,
약간 감기 같은 느낌이지 않을까?
아니 뭐 자기들이 알아서 죽겠다는데.
내한테 왜 자꾸 쓰레기 만들어 주노 이렇게 할 것 같아.
자기들이 알아서 죽겠다는데 딱히 말리진 않지 않을까요?
자, 바로 밑에 또 that's why 나왔어. 아이고, 큰일 났다. 자, 여기 표시해 놓으세요. Because하고 why하고 자리 바꾸면 안 돼요. That's why 그것은 뭐뭐한 이유입니다. 왜? It's also known as. 어, 이거 또 나왔다. 자, 준이야. Be known as. 너 뒤에 외우면 거기 그것도 44, 45쯤에 나온다. 이거 알겠지? 45에 나왔던 것 같아, 이거는. 자, be known as. 다 알아야 돼. 1번 be known as. As는 이때 뭐라고 해야 돼? 뭐뭐로서 알려지다, 유명해지다. Be known for. 다음에 이유야, 이유. 뭐뭐 때문에 알려지다. 우리 또 뭐 했어? 3번 be known to 해갖고 누구누구에게 알려지다. 그래서 내가 일부러 학교 선생님 성함 물어보고 높은 분한테, 나보다 더 높은 어르신한테는 여쭤보다. 너들한테는 어리니까 선생님이 물어보다 이렇게 해야 되지. 물어봤을 때 너희 학교 선생님, 체육 선생님 얘기하면서 너를 얘기했잖아. 그래서 내가 뭐야 했어? 어떤 어떤 선생님께서는 침중 학생들한테 알려져 있다, 유명하다 이렇게 얘기했잖아. 이거는 누구누구에게 대상을 얘기하는 거야. 지금 우리 as 였어.
소매끼가 왜 이러는 거지?
자, 그것은 또한 뭐뭐로서 유명합니다. 뭐라고? The Land Philharmonic Orchestra. Land Philharmonic Orchestra라는 이름으로도 유명합니다. 됐습니까? Most of us. Most는 무슨 말인데 대부분이죠. Most of 다음에 나오는 모양을 보겠습니다. Most of 다음에 단수 명사가 오면 뒤에 단수 동사 받아요. 단수 동사 받는다는 말은 뭐야? 3단현이면 3단현 모양으로 s나 es 붙여라 이 말인 거야. 그 다음에 여기 복수 명사가 오면 복수 동사를 쓴다는 거야. 복수 동사 따로 있나? 아니, 없어. 그냥 동사 원형의 모양이야. I run, he runs 이렇잖아. 그래서 I run 그냥 run 쓰는 거고 he는 3인칭이니까 runs 쓴단 말이야. 그거 맞춰야 돼. 됐죠? 그래서 여기 괄호 닫고 us가 복수라서 are 왔어. 별표.
이런 디테일한 거 다 알아야 돼. 반드시 외워야 되고 이거 본문 외우는 건 너들 당연한 거야. 외워야 돼요. 그런 말 하면 안 돼. 당연해요. 고등학교 가면 본문 안 외울 것 같아. 고등학교도 본문은 외워야 돼. 교과서 본문은 다 외워야 돼. 왜? 서술형 거기서 나와요. 물론 부교재에서 내시기도 해요. 근데 약간 힌트를 주시긴 하지만 교과서 본문은 무조건 외워야 돼요. From Cateura. 됐어요? 오케스트라에 있는 우리들의 대부분은 카테우라 출신이다. 그게 콤마 돼 있죠. 콤마. 이렇게 해서 이 콤마를 우리가 동격의 콤마라는 이름을 붙여줍니다. 콤마 찍어서 한 번 더 설명해 주는 거야. A small town Paraguay. 파라과이에 있는 작은 마을인 카테우라로부터 왔다. 우리는 그 출신이다. There is, 있어요. 뭐가 있어요? A huge, 큰 landfill in our town. 우리 마을에는 큰 landfill이 있어요. Huge는 big보다 훨씬 더 큰 느낌이죠.
예.
자, some people, 몇몇 사람들은 even say, 심지어 말하기도 해요. 뭘 말한대? That 이하를 말해요. 이 that도 뭐예요? 1번 나올 때마다 확인해야 돼. that절에 대해 지겹게 한다. 2번 관계대명사. 3번 뭐라고? 동격. 동격은 뭐냐면 뒤쪽이 완전할 때 얘기하는 거야. 관계대명사는 뒤가 불완전할 때. 자, 얘는 또 주어 동사 다음에 이어졌기 때문에 that절이 되시고요. 주어 목적어 보어 중에서는 목적어 되는 거야.
네.
카테우라 그 자체가, 그 자체 itself 강조 때문에 왔죠. 그 자체가 a giant landfill, 아주 거대한, 그 giant는 원래 무슨 말인데 거인이란 말이잖아. 아주 거대한 landfill 그 자체다 이 말인 거야. 심지어 그 매립지가 있는데 아니야, 그 마을 자체가 쓰레기 매립지야 라고 말하기도 하는 사람들이 있다. 그만큼 그 매립지가 크다는 거죠. 실제로 이 여기에 살면은 너무너무 불편하겠죠. Many of us, 마찬가지로 many of us 다음에 복수형이 왔기 때문에 are 받았어요. Poor. 우리들의 많은 사람들은 are poor, 가난합니다. There weren't, 모양이 지금 과거형으로 왔어요. Many hopes, hope가 많이 없었어. 희망이 없었어. And 그리고 dreams, 꿈이 없었어. 어디? In our town, 우리 마을에는. 왜? 쓰레기 매립지니까 뭐 애들이 뭐 특별히 어떤 꿈을 가지거나 이렇게 하지도 못했다. 이유는 뭐야? 가난하니까. 됐어요? 살아남는 게 거의 목적이죠. 하루하루 먹고 살아남는 거 그게 목적이에요. Everything began to change. Began 무슨 동사?
그냥 그래요?
왜 이래?
아, 이거 확정인데?
One day, two day 아닌데. To 해도 돼, ing 해도 돼. 그래서 changing 해도 괜찮아. However 나왔으면 언제든지 별표.
기분이 안 좋구만.
모의고사 however 나오면 무조건 주목해야 돼. 자, A, however, B 나오면 A가 중요해, B가 중요해, B가 중요해. 야, A다 얘기했는데 그런데 B야 이렇게 방향을 틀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자, 그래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When 뭐 할 때? We met Fabio Chavez. 우리가 누구? 파비오 차베즈를 만났을 때 시제가 언제예요? 여기도 과거, 여기도 과거, 과거, 과거. 과거에 있었던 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는 중이니까 됐습니까?
네.
자, 그래서 그 뒤쪽에 뭐 해야 돼? 워크북 빨리 완성해 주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클카 이제 필수 1, 2 넣는다 했어요.
네.